안녕하세요. 부동산 인더스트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정교리에 위치한 공장 매매입니다. 마당 넓고 40피트 컨테이너 진입이 가능한 공장입니다. 현재 가구 공장으로 사용 중이며 매매 후 물류창고 및 현공장 그대로 인수도 가능합니다. 현재 공장은 고모 IC 예정 3.3km 거리, 선단 IC에선 4.8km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 공장은 공장 내 도크가 설치되어 있어 가구 공장 및 물류로도 추천을 드립니다. 가구 공장 인수시 설비 자재, 기존 거래처까지 인계하는 조건도 가능합니다. 현 공장은 사무실, 기숙사까지 완비된 공장입니다. 공장 전체가 관리 잘 된 공장으로 전체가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공장 매매 35억 2,700만원, 위치 포천시 정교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지는 4118제곱미터, 1411평이고 연면적은 1738제곱미터, 526평입니다. 가설 면적은 500평 규모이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진입로 3곳으로 40피트 컨테이너 진입 가능합니다. 또한 도크가 설치되어 승하차 작업이 용이합니다. 공장 매매 공장 인수 조건으로 인수시 공장 내 모든 설비 및 자재, 그리고 거래처까지 인계 가능합니다. 사무실 기숙사는 9개룸 되어 있습니다. 공장 매매 35억 2,700만원이며 매물 번호는 881번입니다. 위치 포천시 정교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지는 4118제곱미터, 1411평이고 연면적은 1738제곱미터, 526평입니다. 가설 면적은 500평 규모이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진입로 3곳으로 40피트 컨테이너 진입 가능합니다. 또한 도크가 설치되어 승하차 작업이 용이합니다. 공장 매매 공장 인수 조건으로 인수시 공장 내 모든 설비 및 자재, 그리고 거래처까지 인계 가능합니다. 사무실 기숙사는 9개룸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부동산 인더스트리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보다 좋은 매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